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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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제발 진짜. 아, 제발 왜 낑기거든 진짜. 시간이?
임스 3대 미스터리 눌렀는데 안 나갔다고 우기는데야.
예.
좋은 컨디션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보여주겠다는 무언가.
<laughs> 이번 판을 보시면 되겠네. 오케이. 아, 딱 좋은 맵이네. 오케이. 이미 이 맵에 익숙해져 있잖아. 오늘 맵 억까 좀 심하네. 가자.
림스님은 데드하드 실패.
왜? 발정이 뭉칠까봐? 아, 나 혼자 해? 나 테스트하는 건가 설마? 날 테스트하는 건가 지금? 이거는 좀 통과해줘야겠는데? 약간 지금 시험 받는 느낌 났다 지금. 바로 스몰 게임 한 개. 야, 불멸이 있는데? 깨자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 루블이에요 느낌이. 불멸이 있는데? 야, 웬 불멸? 뭐야 이거는? 왜 불멸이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욕심이냐 이거? 아니, 아, 이게 왜,
책 오늘따라 왜 맞춘 거람?
아니
몇 번 하셨어?
이게 내려가 그냥. 내려가 그냥. 아, 한 방 좀 이상. 보이죠 obsession? 돌린다 이거는. 아, 에이다 좀만 있다가지 좀만. 에이다 좀만. 지금 돌려야 돼. 이거 말고. <laughs> 이거 말고 친구야. 발전기 잡으라고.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발전기 잡으라고. <laughs> 무조건 맞춰야 돼 여기서. 야, 왜 안 맞는데? 아니 안 맞는다니까 여러분들? 아니 버그인가? 아니 안 맞아. 아 이런 teabagging 로드 다 죽어라. 왜 안 맞는데 이거 병해. 뭐야? 스페이스구나. 좀 빨라졌다 여러분들 내 기억에는. 이거 죽나요? 야 가, 가, 가. 죽을 것 같아 이제. 좀 빨라진 것 같지 않아?
그치? 좀 빨라진 듯 싶은데? 이러면 킬러는 일단 이기고 싶단 마음이 없다는 거죠. 여섯! 또앗! 질릅니다 한번. 안 올 것 같음. 어? 오네. 숨어봐야죠 한번. 이야! <laughs> 아니 이게 야, 이거 안에 들어갔을 때 맞으면, 아니, 다치는 건 알겠거든? 근데 죽나요 이게? 아니 다친 채로 들어갔으면 죽나? 그게 궁금한데? 잠깐만. 아니, 다친 채로 들어갔으면 죽나? 그게 너무 궁금한데? 아 죽어? 같은데? 가자. 이거는 친구들 믿어야 돼. 최고지! 직초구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맞네, 직초네. 아 제발 첫판 이벤트부터 왜 그러는데? 아 진짜 첫판 이벤트부터 왜 그러는데? 나 업보 중화 많이 하고 오지 않았나? 누구냐? 내 업보 중화 프로젝트가 오늘 돌아갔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야 이건 또. 아니 이상하잖아? 또 든다라? 아니 너무. 아니면 사보 때문에 포기한 걸 수도 있지 게임을. 팽민을 치면 안 되는 병이 있나 본데. <laughs> 여러분들 팽민을 때리면 안 되는 병이 걸렸나 본데? <laughs> 이게 무슨 병이야 이게. 팽민을 때리면 안 되는 병에 걸렸나 봐. 팽민한테 손도 못 대네. 난 잘만 때리면서. 어떻게 된 건데 이게? 아까 사보로 떨구면서 뭐가 이상해졌나? 에라 모르겠다. 갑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죽여사기! 아 제일 불쌍하게 죽었네 진짜. 여기 세워두는 거. 빨돈이에요 빨돈. 미쳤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좀비가 미쳤시오. 우와 좀비가 너무 빨라요. 미쳤어요 미쳤어요. 좀비가 미쳤어요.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돼지가 없잖아.
휴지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는 한번 초심자 느낌이라고 하셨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일부러 누웠어요. 일부러 누웠어요. 이건 초심자 느낌이라고 하셔가지고 일부러 누웠습니다. 맞춤 과제 진행. Wow! Get it? 여기로 오네? 그렇지. 잘 질렀다. Come on! 커버 좀. 커버 좀요. Get it! Oh my God! God! 프로마! 아, 이거 맞아, 이거. 아, 이거 진짜 모션 어떻게 해주면 안 되나, 이거? 이게 모션이 이게 기절을 해야 되는데 이게 탈진 풀릴 때면 기절이 안 돼, 이게. 파로마가 들어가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돼, 이게. 딱 pinpoint shot 보여드립니다. 싹! 이거는 버그가 좀 심하네, 오늘. 들어가거든요, 원래. 다음, 싹! 다음. 다음! 왜 안 맞아, 이 친구는? 탓! 아, 제발, 진짜. 와, 창문 진짜 막는 거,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뭐. 제발. 킹보? 아. 안 숨어, 안 숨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안 열어줘야지. 야, 열어줘야 돼. 오케이. 가자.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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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빨리 와. 오케이. 따라라라라라라. 좀 빨라졌죠? 싹. 발전기까지 간다. 발전기까지 일단 가요. 발전기 전혀 안 뭉쳤고 지금. 발전기 어디로 가면 좋을까? 저 가운데 거? 저기 저기 저기. 응. 눈사람 발자국 안 지킵니다. 전혀 안 지켜요, 전혀. 어디야? 위치 파악 완료. 됐어.
좀 깔끔한 발전기 없나? 야, 가야겠는데? 야, 저 뒤에 거 잡을게. 짝짓 거 잡을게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 으아, 진짜. 아우치가 아닌가봐요? 야, 케이트 좀 위험하다. 케이트 막걸리야. 오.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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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야, 펠릭스 못 나갔는데? 야, 이거 억까 아니냐, 이거 여러분들? 어? 아, 제발, 진짜. 야, 이거 억까 아니야, 이거는. 왜 살려줘, 이건 또. 야, 이거 왜 살려줘? 야, 왜 살려주는데, 이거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자꾸 살려주는데? 아니, 뭔데, 이거는. 아, 이거는 실패할게, 이거는 실패할게. 이건 실패할게, 실패. 이거는 실패. 미션 성공 누르지 마십시오, 이거는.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할게. 아니, 아니야, 댕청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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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션 성공.
왜 살려주는데? Why? 아까 그렇게 죽을지 쫓아놓고. 왜 살려주는데, 이거는? 제가 다 계산이 들어갔습니다, 아까. 이미 여기 딱 못 나가게끔 해놨어요, 제가. 시간을 딱 재놨습니다. 딱 들 수 있게끔. 아, 못 나가요, 이거. 제가 못 나가게끔 다 제어해놨습니다, 시간 저기를. 오케이, 매그 줘라! 매그 컷! 다음! 여러분들, 올방생하지 않은 남자 림스. 매그를 소환되고 코 풀었다. 올방생 안 하지, 여러분들. 너쓴데. 각 봤잖아. 오케이. 확인. 됐고. 한 번 더 오거든요? 내가 사라져볼게! 2, 3, 4. <laughs> 사라졌어. <laughs> 이거야. 여러분들, 사라지잖아, 그냥. 중구 열심히 찾는다. 저기 뒤에까지 보는 거. 안녕히 계세요. 중구씨. 여러분들 깔끔하게 갑니다. 야, 이거 괜찮네. 나 봤어, 또. 또 사라져볼까, 한번? 반짝이 전 한번 해주고. 아주 맛들리겠어, 이거.
킹가 너반. 또 사라져볼게. 오프. 온. 내가 사라져볼게. 오! <laughs> 이거 모습이 보여서. 모습이 보여서 안 돼. 이거 모습이 보여서. <laughs> 아, 이거 7초가 너무 아쉽다. 야, 재밌다. 이거 느낌 왔다. 준구. 야, 근데 중요한 게, 야, 동요 뭐냐 진짜. 아, 이게 아이언 소바 아우지냐? 아, 여러분들 이거 억까잖아요 진짜. 아, 진짜 제발 진짜. 아, 진짜 이거 억까잖아요 여러분들 또 진짜. 아, <laughs> 이거 억까잖아요 진짜. 아, 왜요? 그만 주고 얘들아 오지 마라. 절대 흔들지 마. 얘들아 발전기만 잡아. 그렇지. 야, 너무 좋아. 야, 킨드니 너네? 한 명, 두 명. 발전기 막발이야 벌써. 이거 두 개 돌면은 발전기 스피드 진짜 빠르네 이거. 아니야, 뽑으면 안 돼, 뽑으면 안 돼. 이거는 아무튼 간에 각 봐야 됨. 일단은 지금 좋은 승부였다. 한 번 킬러는 나를 골랐고 이래서 나를 미친 듯이 쫓아왔구나. 일단 캐리각 보여줄 수 있음. 야, 친구도 잘한다. 이거 안 온다. 이거 킬러 당신은 분명히 해도 1kill밖에 못할 거야. 킬러 당신 기만한 거 후회하게 될 거다. 난 절대 팔을 파닥거리지 않아. 당신은 후회하게 될 거야. 후회에 몸부림치겠지. 1kill밖에 못해서 한 번 놓쳐가지고. 한 번 놓쳐가지고 마음속에 굉장한 이름 모를 찝찝함이 있을 거야. 발전기 돌아가지. 1발이다 벌써. 잠식은 중요하지 않아. 친구들이 이미 기만인 걸 다 알고 있고 발전기 다 돌아갔다고 이미. 그렇지.
억까라고 하기 전에 본인이 아오지 기만을 많이 해줬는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
그치.
이런 건 억까가 아니라 업보청산이라고 합니다.
업보 정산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구해주러 오네. 일단 봤어 여기서. 순식간에 오면 구출할 수 있긴 하거든요. 저는 교환이 되겠지만. 뭔 장면이야 이게. 제발요. 아, 이렇게 난 이렇게 끝날 때까지는 안 하잖아 나는. 난 잠식 정도까지만 하는데 이 친구는 끝까지 가는데? 아, 제발 진짜 억까 좀. <laughs> 아. <laughs> 야, 얘 지금도 안 움직이는 건 뭐냐? 유튜브 보러 갔나? 야, 진짜 말이 되냐 이게?
미션 성공.